안녕하십니까. 운세통의 지광입니다. 또 오늘 좋은 질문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큰스님. 저는 능인불교대학을 졸업한 불자입니다. 뮤지컬 싯다르타를 관람한 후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부처님께서 출가한 이유가 중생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문득 왜 깨달음을 이루셨을 때 그대로 열반하시려고 하셨다고 하는데, 네, 그렇게 경전에 나오죠. 출가 시에 중생을 구원하기 위함이라는 부처님의 염원이 어떻게 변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무엇을 잘못 알고 있는지 명쾌한 큰 스님의 고변으로 풀어주세요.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좋은 질문이세요. 그래, 처음에는 뭐냐면 어, 내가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출가했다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러면 깨달음을 얻은 다음에 당연히 중생을 위해서 법문을 설해야 되지 않냐. 그게 당연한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음, 중요한 거는 뭐냐면 부처님께서 서원을 세우셨을 때 나는 정말 어, 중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출가했다. 근데 그 당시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런 서원은 세웠지만은 그땐 중생 아닙니까? 그렇죠? 네. 중생의 지견과 불지지견, 부처님의 딱 깨닫고 보니까 이게 차원이 다른 거죠. 여러분 참선 많이 해보셨죠? 그죠? 참선은 그 근본 원리가 무엇인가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참선하려면 우선 좌선을 기본으로 한다면 지금 우선 앉았습니다. 그럼 딱 앉게 되면 활동이 멈춰버리죠. 그래서 활동을 하니까 뭐라? 시간이 필요해요. 활동을 하려면 뭐라? 시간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선 딱 정지시켜버리면 시간이 멈춰지고 눈, 귀, 코, 몸이 외부 대상을 보니까 여러 공간의 모든 상황들을 체크하잖아요. 그죠? 그 면벽을 딱 합니다. 벽을 딱 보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공간이 차단됩니다. 그러니까 수행이라는 건 뭐라? 시간과 공간을 차단하고 우리가 사는 현실을 초월하기 위한 정성스러운 노력입니다. 그리고 앉아서 시간을 차단하고 공간을 차단해보니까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부처님께서 육 년 고행하셨잖아요. 육 년 고행을 해서 딱 깨닫고 보니까 아, 이게 현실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닌 겁니다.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차원이 다른 겁니다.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고민이 거기 있었던 거죠. 이걸 만약에 설명을 한다면 누가 이해를 하겠는가? 지금도 이해가, 이해가 어렵지 않습니까? <laughs> 불교가 지금도 우리가 부처님 말씀드리면 왜냐? 그게 차원이 다른 세계. 그게 저도 항상 법회라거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할 때마다 어, 신도님들이 잘, 이게 잘 못 알아듣고 있구나 이럴 땐 <laughs> 터닝합니다. 또 바꿉니다. 아, 이, 그러니까 이게 차원이 달라져 버리니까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중생 제도를 위해서 생로병사의 고통에 시달리는 무량 중생들을 위해서 출가해서 내가 깨달음 얻겠다. 깨달음 얻으셨어요. 그 다음에 고민을 많이 하신 겁니다. 과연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이걸, 그렇죠. 경전의 구성 양식이 어떻습니까? 여시아문 이렇게 나오거든요. 왜 여시아문이라고 나오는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누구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무아무개가 얘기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돼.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가 아니라 네가 그렇게 알아들은 겁니다. 자기 차원이 다 다른 겁니다. 자기가 깨달은 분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laughs> 알아듣는 게 다 다르니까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이렇게 경전의 제일 앞머리에 얘기하라고 아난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시아문, 어? 일, 뭐 어느 때 부처님께서 어디에서 뭐 이렇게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딱 깨닫고 보니까 너무 가슴이 아픈 게 알아들을 사람이 없겠더라는 겁니다. 차원이 다르니까. 그래서 그냥 열반에 드시겠다 했는데 범천 하늘나라 천왕들과 사천왕들이 와가지고 막 부처님께 출가하셔서 그 고행난행을 하셨는데 이제 열반에 드시면 우리 중생들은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가만히 세간을 관찰해 보니까 아, 중생들의 근기 가운데 정말로 뭔가 알아듣지 못해서 알아들어서 알아듣지 못해가지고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오해를 해가지고 오히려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 오히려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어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냥 열반에 들어야겠다 이런 생각했지만 가만히 중생세계를 관찰한 겁니다. 중생세계를 관찰하니까 아, 얘기를 하면 뭐라? 뭔가 깨달을 수 있구나. 깨닫고 보니까 모든 중생들이 전부 다 뭐라? 부처님, 부처의 지혜와 덕상을 가지고 있더라. 마음은 부처의 지혜와 덕, 마음은 부처님 겁니다. 근데 무명에 가려져 가지고 마음은 부처와 똑같은 지혜와 덕상, 내가 깨달은 분성과 똑같은 지혜와 덕상을 가지고 있건만, 가지고 있건만 아무 문제가 되는 게 무명에 가려져서, 그 무명이 바로 뭐니까 우리는 참 안타까운 게 눈에 보이고 귀로 들리는 것만이 진짜로 알잖아요. 우린 마음, 자기 마음, 우리의 본질이 마음인데 마음을 보려고 하지 않아요. 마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욕망에 취해 사는 거죠. 욕망에 취해 사는 겁니다. 쾌락에 취해 살고 그런 나머지 독심, 삼독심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너무 안타까운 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보려고 하지 않고 마음을 뭔가 점검하려고 하지 않고 항상 자기에게, 자기에게 물어보지 않는 겁니다. 너는 지금 어디, 어디쯤 가고 있는가? 어? 너는 지금 뭔가 하니 온전한 길을 가고 있는가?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고 외부의 경계만 취하다 보니까 무명이 된 겁니다. 자기 마음자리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가만히 관찰하니까 중생들 가운데 그나마라도 뭐라 얘기를 하면 알아들을 만한 사람도 있겠구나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알아들을 만한 사람도 있겠구나 해가지고 깨닫고 보니까 모든 중생들의 마음 가운데 나와 똑같은 지화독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누구한테 갔다는 겁니까? 자기를 가르쳐, 가르쳐준 최초의 선생 바가바 선인 알라라 깔라마 우드라카 라마 부트라를 찾아가려는데 다 돌아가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를 모시고 다니던 누구죠? 아야 교진여 등 오비구를 찾아서 이른바 어, 바라나시, 베나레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갠지스강 연변에 있는 인도의 모든 성자들의 집결지 같은 곳입니다. 녹야원이라고 그러죠. 아마 거기가 있을 것이다 해서 오비구를 찾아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아 이제 부처님, 그 다음에 법, 승가, 삼보가 이제 거기서 출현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건 바로 이게 중요한 겁니다. 부처님 경계는 뭐라? 색즉시공, 한결 같은 거. 한결은 항상 한결 같다. 두 결이 아니죠, 그죠? 한결은 뭐냐? 하나니까 영원인 겁니다. 차원이 달라요. 우리 중생들은 뭐라? <clears throat> 한결이 아니라 두 결, 세 결 이렇게 살잖아요. 하나면 영원하고 항상하고, 언제가 제가 요 말씀드린 적 있지만 영원이라는 게 뭐냐, 영원은 뭐냐 설명드릴 때 그런 말씀을 잠깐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께서 출가하시기 전에 출가해서 그 다음에 온 거 아니, 내가 중생들을 제도해야 되겠다, 깨달음 얻어야겠다. 그땐 사실 중생심인 겁니다. 중생심이고 깨닫고 보니까 해탈심이 된 거예요. 중생심과 해탈심의 간극이 있었던 겁니다. 해탈을 하게 되면 이제 다 던져버리는 거죠. 그럼 세속 사람들은 던지지 못한 존재들 아닙니까? 모든 걸 과감하게 버려야지만 해탈이라야만 해결책이 열리는 거거든요. 우리가 숲속에 살면 숲속에 있으면 숲을 못 보지 않습니까? 숲을 나와야지 숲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뭔가 깨닫고 보니까 중생들이 제대로 나의 경계를 이해를 못할 것 같은 겁니다. 오히려 잘못 이해하면 뭐라고 하죠? 죄를 짓게 되는 거죠. 오해를 하게 되면. 오해는 오히려 더 뭐라? 어, 큰 죄를 짓게 되니까 망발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요즘에도 무슨 뭐 여러 가지 그릇된 정보 때문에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드린 대로 부처님의 깨달음은 영원 그 자체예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래서 처음엔 뭐냐 하면 처음에는 아, 이게 자칫 잘못했다간 중생들에게 오히려 뭐라? 죄를 짓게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출가한 아, 그런 그 어, 아야 교진여 등 오비구 등 해가지고 그들을 만나러 떠나서 그 다음서부터 이제 승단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게 부처님 말씀을 들을 땐요, 꼭 생각해야 될 게 법화경 같은 데 나오잖아요. 법화경 뭐라고 나옵니까? 부처님 설명하니까 막 빠져나가는 증상만이라고 하잖아요. 뭐 졌다고 얘기를 하나, 그죠? 부처님 같은 영명하신 분이 하신데도 그냥 나가버리지 않습니까? 증상만이란 존재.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clears throat> 제가 하나 꼭 첨부해서 말씀드리면, 에이 매일 듣던 소리 매일 똑같은 소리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 계시거든요. 부처님 말씀은요, 반복이 거의 뭐 반, 반복이 부처님 경계를 얘기하는데 뭐 매일 다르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laughs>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시면서 항상 잊지 않으셔야 될 게, 우리는 중생심과 해탈심, 육조 단경 같은 데도 그런 거거든요. 일념미즉 깨닫기 전에는 중생이었는데 깨닫고 보니까 부처라는 거 아닙니까? 한 생각 깨닫기 전에는 중생이지만 깨닫고 보면 부처다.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뭐라? 한 생각 차이입니다. 세속에 말하면 한 끗발 차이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부처님 경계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게 되면 오해를 하기 쉽죠. 오해를 하기, 오해를 하게 되면 오히려 벌을 받게 됩니다. 죄를 짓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 중생을 출가하시기 위함인 건 분명합니다. 근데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신 거죠. 뭐 깨달은 존재들은 그걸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도 얼마나 이해하시지 제가 사실은 뭔가 많이 <laughs> 궁금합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이라거나 꼭 이해하실 게 뭐냐면, 학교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강의를 합니다. 근데 처음, 처음 들어보는 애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면 선생님 말씀을 백 퍼센트 다 아이들이 이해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해 못 하잖아요. 그것도 예습도 하고 뭔가 자기가 뭔가 공부를 하려고 할 때, 그러니까 항상 뭐라 선생님 때 그거 뭔가 질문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불교 경전은 항상 질문과 해답의 양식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질문하는 내용을 알아야지만 이렇게 질문을 보여주시니까, 질문을 보내주시니까 제가 이제 부처님 경계를 갖다가 제대로 알지도 못하지만 하여간에 제가 이해한 것만큼 말씀드리는데, 이게 부처님 직설이라고 저는 어 뭐 이게 무슨 어떻게 장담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분명히 부처님께서 출가하시기 전에 원력을 세울 때는 그때는 중생심으로 이른바 말한 부처님 말씀대로 네 생각해 보세요. 천사라. 그럼 천사들은 뭐라? 천당에 있는 사람을 넌 자격 없어 발로 뻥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그들 한 사람이라 더 뭐라? 천당에 들어오기를 갈망하잖아요. 그죠? 부처님도 마찬가지라 한 사람이라 더 뭐라? 중생 제도하려고 마음을 갖는 겁니다. <clears throat> 처음엔 원래 그렇게 세웠지만 그런 그 어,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결국은 부처님 법이 설해져서 여기까지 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아시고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중생을 제도하시기 땅에 오셔서 팔만대장경을 설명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도록게끔 이렇게 아, 모든 정성을 다 기울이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